나훈아의 노래, 옛날에 아주 유명했던 노래인데 야, 리바이벌 해가지고 이렇게 부르는 게 상당히 꼬속고 만나더라고요. 그래서 이 노래 십팔 번으로 만들어도 추천합니다. 찻집의 고독 들어갑니다. 찻집의 고독. 자, 가사 정리는 필수죠. 가사 반복하면서 익히면서 즐기도록 하겠습니다. 반복할 때 익히라는 거죠. 반복할 때마다 빨리빨리 익히라는 거죠. 둘, 둘, 시작. 그 사랑에 들어설 때에 내 가슴은 뛰고 있었지. 기다리는 그 순간은 꿈결처럼 감미로웠다. 장식은 시간 흘러갔어. 약속 시간이 흘러간대. 그 사람 보이지 않고 싼 식은 찻잔에 슬픔처럼 어리는 고독. 셋, 넷, 셋, 넷, 시작. 애가 타도록 괴로운 것이라서 이자만 놓고 잊으려 해도 친구야 잊을 수 없어. 가자 가슴 조이며 기다려요. 여기서부터는 즐기면서 룰루 랄라 룰루 랄라 르르르르르르르르 가볍게 룰루 랄라 르르르르르르르 르르르르르르르. 자, 여기서 잠깐 끌어볼까요? 여기만 잘하면 돼. 이 노래는. 자, 슬픔처럼 슬픔처럼 반박자 리듬으로 다 되어 있는데 독자에서 맛을 넣어야 돼. 양념 쳐야 돼. 장식음 처리를. 슬픔처럼 어리는 슬픔 슬자의 강박 어리는 세 박자 첫 박과 세 박을 찾아서 슬픔처럼 어리는 고 고까지는 정직하게 소리 낸 다음에 고도 슬픔처럼 어리는 고독 이렇게도 틀린 건 아닌데 조금 음식 같으면 맛이 조금 안 나니까 린이 그렇게 부르니까 슬픔처럼 어리는 고독 안 되면 흔들어 슬픔처럼 어리는 고독 시작.
슬픔처럼 어리는 고독.
잘했어. 근데 삼 번은 맹 해갖고 내가 그렇게 이뻐 나만 쳐다보고 있어. 넉넉고 그것도 넉넉고. 자, 다시 일 반, 이 반, 삼 반 다 해서 소리를 하나의 소리로 모아서 슬픔처럼 어리는 고독 시작.
슬픔처럼 어리는 고독.
아니 오늘 어째 오늘 집안에 우한 있어?
어째 몸짓이 하나도 안 나와. 까불면서 노래를 불러야 된다니까. 너무 얌전하게 하지 마세요. 우리 즐기면서 사는데 자꾸 까불고 몸짓이 나와야지 활력이 돋아요. 입만 갖고는 부족해요. 슬픔처, 슬픔처럼 어리는 것도 안 되면 어, 어, 해볼까? 자, 해볼까? 오, 엄마가 제일 잘해. 이래서 나 엄마한테 배웠잖아. 엄마한테 배웠어. 이거 가슴 흔들기요. <laughs> 아, 아주 아주 명품이야, 명품. 여러분 슬픔 한 다 같이 한번 흔들란가 몰라. 흔들란가 몰라. 시작. 슬픔처럼 어리는 것도 하다 보면 까불면 돼요. 처음에 조금 뒷꼭지가 부끄러운데 한두 번만 해보세요. 근데 슬픔 독자의 처리를 잘해주시고 슬픔처럼 어리는 고도 아 사랑이나 거기만 잘하면 돼. 연결만. 슬픔처럼 어리는 고도 그 다음에 하 자 쪼개야죠. 아자의 소리를 두 박자를 쪼개서 소리를 만들어야지 소리가 깊이가 있고 맛이 들어가. 아, 아 타고 올라가는 창법으로 아, 그 다음에 사자의 강박을 쳐줘야 돼. 연결해볼까요? 슬픔처럼 어리는 것도 셋, 넷 아, 사랑이라. 열정을 모아서 열정적인 소리가 나요. 아 사랑이랑 연결해볼까요? 자, 어서부터 자, 약속 시간. 약속 시간 흘러갔어도 셋, 그 사람은 보이지 않고 싸늘 찻잔에 독자 나온다. 슬픔처럼 어리는 것도 아 사랑이. 오케이 오케이. 이렇게 해도 애가 타도록. 자, 붙여. 괴로운 것이라서 이자 붙여. 잊으려 해도 셋 잊을 수 없어. 가자 가슴 졸이며 기자 셋 넷 기다려요. 찌르르 찌르 오케이. 찌르르 찌르르르르르. 잘했어요. 이 절까지 가볼까요? 자, 이 절. 하나. 자, 가사를 정리해 주셔야 돼. 가사를. 가사의 의미를 정리해 주셔야 돼. 안 보고 감정이 들어가요. 아부터 시작합니다. 열정적인 구간 시작. 아, 사랑이라 이렇게도. 시작. 애가 타도록 무슨 거야? 괴로운 것이라서 이자 잊으려 해도 자, 잊을 수 없어 가슴 졸이며 어떻게 해야 돼? 기다려요. 오케이. 셋, 뚜루루루루루루 뚜루루루루 작은 소리로 뚜루루루루.